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흔히 빌드를 만드는 것을 빌드를 짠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오늘은 빌드를 짤 때 한 번쯤은 꼭 생각해봐야할 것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빌드를 짜는 법에 대한 영상은 절대 아니고요. 말 그대로 빌드를 짤 때 그래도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할 몇가지 요소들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모든 빌드는 크게 3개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킬잼, 스킬 트리, 아이템. 이 3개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간단한 시스템이죠. 이 3개 중에서 좋은 빌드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제가 생각할 때는 스킬gem입니다. 스킬 트리의 경우 후회 여부를 통해서 계속 변경이 가능해서 조금씩 바꾸면서 최적화를 할 수 있고, 아이템의 경우 솔직히 돈만 많이 있다면 그냥 액자를 때려박으면 당연히 엄청 강해집니다. 다시 말해서 스킬 자체가 좋은 스킬일수록 조금 대충해도 좋은 빌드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 사이클론, 즉 회오리바람의 경우 어떤 직업으로 하던 스킬 트리를 어떻게 하던 아이템을 어떻게 착용하던 그냥 회오리바람 스킬 자체가 워낙에 좋아서 솔직히 그냥 조금 대충해도 굉장히 성능이 좋은 편이에요. 그러나 사용할 스킬 자체가 너무나 암울한 스킬이라면 그것을 해결할 방법은 많진 않아요. 뭔가 창의적인 메커니즘을 통해서 강해지던가 아니면 그냥 액자를 엄청 때려 박아야 합니다. 물론 이렇게 액자를 때려 박아도 애매한 스킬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애초에 태생이 강력한 스킬gem을 통해서 빌드를 짜는 것이 훨씬 편하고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는 게 아주 아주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똥스킬, 예능 스킬을 사용하는 그런 빌드를 아주 좋게 살리는 것보다 그냥 애초에 좋은 스킬로 잘 짜여진 기존 빌드를 자신의 입맛에 맞게 살짝 수정하는 게 진짜로 천만 배는 더 쉽습니다. 그래서 빌드를 처음 짜보거나 빌드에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그냥 누가 봐도 잘 짜여져 있는 좋은 빌드를 자신의 성향에 따라서 약간씩 수정하는 방식으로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좋은 스킬이던 안 좋은 스킬이던 빌드를 짤 때 기억해줘야 할 요소가 또 3개 있는데요. 바로 딜, 생존, 매핑입니다. 자, 먼저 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딜은 당연히 세면 셀수록 훨씬 좋습니다. 보스전에서도 훨씬 더 편할 것이고 딜이 세면 그 자체가 생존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경향이 있어서 딜은 무조건 강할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러나 딜을 억지로 올리는 것은 절대로 추천하지 않는데요. 생존과 매핑을 충분하게 여유있게 챙기는 선에서 최대한 딜을 올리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에요.
참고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딜이라는 것은 게임 내에서 보는 DPS는 절대로 아니고요. 그것은 대부분의 빌드에서 크게 의미가 있지 않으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POB 기준으로 봤을 때 바알 스킬이나 이런 필살기를 제외하고 대략 150만 정도만 나와줘도 혹은 이것보다 훨씬 더 약해도 적어도 우버엘더까지 잡는 데에는 크게 엄청 무리가 있진 않아요. 물론 딜이 더 세면 더 편하게 잡는 것은 매우 사실이겠죠. 제가 딜 관련해서 정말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표시되는 DPS에 절대로 현혹되지 말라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딜을 올리고 싶다고 PoE 닌자에서 DPS 순위로 봤을 때 나오는 랭커들의 빌드를 따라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매우 매우 굉장히 비추천합니다. 이렇게 닌자의 DPS 순위 상위권에 올라가 계신 분들은 정말 닌자의 자신의 아이디를 올리기 위해서 극단적인 방법으로 세팅한 것이라서 그냥 저걸 그대로 따라하는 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gem 세팅 또한 표시되는 DPS를 올리기 위해서 실제로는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것을 착용한 경우도 있고, 템 세팅, gem 세팅 정말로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참고하지 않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제가 닌자를 볼 때 그래도 조금 효율적으로 보는 법을 말씀드리자면 자신이 사용할 스킬을 선택하고 원하는 직업도 체크해줍니다. 그 뒤에 우측 상단에 Show Passive Tree Heat Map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패시브 스킬이 색깔별로 나오게 되는데, 빨간색에 가까운 색일수록 사람들이 많이 찍은 스킬이고 파란색에 가까울수록 잘 안 찍은 스킬입니다. 닌자를 활용할 거라면 이런 식으로 통계적으로 활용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스킬gem과 연결되는 보조gem 역시 좌측의 support gem 부분을 보면서 통계적인 수치로 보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빌드를 짤 때 보통 딜을 세게 하는 건 생각보다 정말 쉬워요. 문제는 딜과 생존 그리고 매핑의 밸런스입니다. 보통 리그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메타 빌드 역시 지금으로 치면 회오리 바람을 예로 들면 딜, 생존, 매핑 전부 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인기가 많겠죠. 어쨌든 딜을 올리는 것은 생각보다 정말 쉽지만 오히려 생존을 챙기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생존을 먼저 신경 쓰고 나서 그 뒤에 딜을 올리는 방향이 특히나 이번 군단리그 메타에서는 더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리고 생존을 신경 쓴다 해도 군단 돌기둥에서 완전히 안전하게 하기는 정말 쉽지 않으니까 만약 이번에 빌드를 처음 짜보시는 거라면 돌기둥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적당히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생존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손가락발을 굉장히 많이 탑니다. 컨트롤이 좋다면 그만큼 좀 덜 신경 써서 빌드를 만들어도 되는 것이 사실이고, 이거 되게 생존 좋은 빌드예요 라고 해도 어떤 사람이 플레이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핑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매핑이란 쉽게 말해서 사냥 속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역시 여기서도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가 일단 굉장히 중요하고요. 스킬 자체가 그냥 사냥 속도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 스킬들이 있습니다. Hack and slash 장르 특성상 사냥 속도가 느려버리면 생각보다 굉장히 재미가 없어져서 인기가 없는 스킬들 중에서 사냥 속도가 느린 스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매핑 속도를 쉽게 올리는 방법 중 하나는 얼음의 전령이나 재해의 전령 혹은 기타 등등의 방법으로 적을 터트려버리는 게 매핑 속도를 챙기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스킬 자체가 사냥 속도가 느리다면 어떤 식으로든 적을 터뜨리는 방법을 생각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딜, 생존, 매핑 세 개를 모두 챙긴 빌드일수록 좋은 빌드에 가까워지는 것이고, 뭔가 하나씩 부족할수록 당연히 그만큼 아쉬운 빌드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론적으로 스킬이 좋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쓰거나 적어도 둘 중에 하나는 충족이 되어야지만 원하는 것들을 제대로 챙길 수가 있습니다. 만약 스킬 자체도 좋은 스킬이 아니고 그거를 이용해서 저렴하게 짜다 보면 딜, 생존, 매핑 이 중에 적어도 하나는 구멍이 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보통은 딜을 먼저 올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서 그렇게 할 때 매핑이나 생존적인 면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게 일반적이더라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빌드를 짤 때 생각해야 될 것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어떤 직업이 가장 효율적인지, 어떤 아이템 세팅이 가장 효과적일지 등등 다양하게 고민하고 오래 걸려서 만들수록 빌드의 완성도는 자연스럽게 높아지게 됩니다. 참고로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어려운 부분은 아이템 세팅 부분이더라고요. 정말 너무나 많은 아이템이 있고 아이템 한두 개만 바꾸려고 해도 전체적으로 세팅을 다 바꿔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굉장히 골치 아픈 부분이에요. 어쨌든 저는 항상 빌드를 연구하고 직접 만드시는 분들을 모두 존경합니다. 아참, 그리고 외국의 유명 빌드 혹은 유튜브, 인터넷에서 빌드를 찾아볼 때 꼭 반드시 버전을 확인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POE 3.7 이런 식으로 항상 버전 정보를 제목에 적어두는데, 만약 버전 정보가 3.6 이런 식으로 예전 버전이거나 너무 옛날 빌드를 보고 참고하실 때에는 절대로 그냥 따라 하시는 것은 굉장히 비추천합니다. 패스오브엑자일의 버전은 리그마다 달라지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3.6과 3.7은 리그가 한 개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고작 한 리그만 차이가 나게 돼도 전직 스킬, 아이템, 스킬잼, 스킬 트리 등등 바뀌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기도 하고 GGG의 게임 밸런스 패치 특성상 좋았던 것은 바로바로 칼같이 너프하는 스타일이라서 옛날에 좋았던 게 지금도 좋다라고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예전 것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현재 버전에 맞게 최적화시키는 작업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최적화란 단순히 스킬 트리 몇 개만 바꾸면 되는 간단한 경우도 있겠지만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체적으로 성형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스킬 자체 성능이 너무나 달라진 경우라면 아예 안 하는 게 나은 경우도 많으니까 빌드를 수정하거나 만드는데 익숙치가 않다면 따라하기 전에 꼭 버전을 한번 확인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건 어찌됐던 익숙하지 않으신 초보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고, 만약 좀 익숙하신 분이라면 그냥 예전 걸 보고 현재에 맞게 최적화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보고 하셔도 되긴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빌드를 짤 때 한 번쯤 생각해봐야할 요소에 대해서 살짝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